사월 십일 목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창투사들과 한덕수 관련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TS인베스트먼트와 아이스크림에듀 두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TS인베스트먼트와 DSC인베스트먼트를 비롯한 창투사들이 정규장에 이어 시간외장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어제 저녁에 전해진 단독 기사에 따르면 국부펀드 성장론이 민주당의 대선 공약에 담길 가능성이 크다고 전해졌는데요. 최근 이재명 전 대표는 한국도 엔비디아 같은 세계 최고의 기업을 육성해야 하며 그 성과를 국민이 누릴 수 있게 하는 구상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한 투자 주체로 국부펀드를 언급했는데요. 국부펀드란 정부가 소유하고 운영하는 투자펀드를 의미하며 일반적인 펀드와 마찬가지로 주식과 채권, 부동산 등의 상품에 투자합니다. 사모펀드가 소수의 투자자로부터 돈을 모아서 투자를 한다면 국부펀드는 국가의 여유자산을 통해 투자를 진행하는데요. 개인이 아닌 국가의 경제 안정을 위해 투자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어요. 이와 함께 이재명 전 대표는 오늘 대선 출마를 공식적으로 선언하고 스타트업과 벤처기업에 투자해야 경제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밖에도 금융위원회가 중소기업과 중견기업에 대한 자금 공급과 투자를 위해 모험자본 공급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발표하면서 정책주 중에서도 특히 창투사들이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모험자본이란 창업 초기 단계에 있는 기업의 지분을 받는 조건으로 투자하는 자금을 의미합니다. 긍정적으로 진행된다면 잠재력이 있는 기업들이 투자를 받을 수 있고 고용을 창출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 밖에도 장마감 후 미국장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면서 시장 수급이 정치 테마주로 이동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창투사 중에서도 대성창투는 한덕수 국무총리 관련주로 부각되었다는 분석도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아이스크림에듀와 시공테크를 비롯한 한덕수 국무총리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아이스크림에듀는 평소에 교육 관련주로 묶이며 시공테크는 이재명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이지만 오늘은 한덕수 관련주로 주목받으며 시간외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관련 기사에 따르면 한덕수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한 가운데 트럼프는 통화를 통해 한 총리에게 대선 출마 여부를 물었다고 전해졌어요. 여기에 대해 한 총리는 여러 가지 요구와 상황이 있어서 고민 중이며 결정한 것은 없다는 내용의 답변을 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 일부 종목들이 한덕수 국무총리 관련주로 알려지며 시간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엑시온그룹은 월요일 장마감 후 적정의견의 감사보고서를 제출하면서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해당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되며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만 엑시온그룹은 장마감 후 작년 여름에 결정했던 영업 양수 결정과 올해 삼월에 결정했던 전환사채 발행을 모두 철회한다는 공시가 올라왔으니 참고해주세요. 엑시온그룹은 오건에코텍과 고분자 폴리머 사업권에 대한 양수도 계약을 체결했었지만 거래에 반대하는 주주들과의 계약 조항에 의해 계약이 해제됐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성창투와 DSC인베스트먼트, 나우아이비가 각각 거래대금 일 위, 이 위, 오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삼 퍼센트, 육 점 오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의 대선 공약을 비롯한 정책 수혜 기대감을 입으며 창투사들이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음으로 한국피아이엠이 거래대금 삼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간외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한국피아이엠은 저번 주 금요일에 신규 상장한 금속사출 부품 기업입니다. 최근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에 들어가는 감속기 부품 개발을 마치고 제품 공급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전해지면서 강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데이원 컴퍼니가 거래대금 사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간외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데이원 컴퍼니는 일월 달에 신규 상장한 교육 콘텐츠 기업으로 최근 일자리 관련주로 묶이며 강세를 이어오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특별한 악재 없이 하락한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미국장이 시간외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정치 테마주를 제외한 종목들의 매도세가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크라우드웍스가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이재명 전 대표가 에이아이 강국위원회의 위원장이라고 알려진 가운데 크라우드웍스가 에이아이 강국위원회에 참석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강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다만 크라우드웍스는 최근 세 번이나 상한가에 들어가는 등 오 거래일 연속 강세를 이어오면서 시간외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크라우드웍스는 어제 장마감 후 거래정지 예고 공시가 올라오기도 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켐트로스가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탄소 포집 기술이 양당 모두의 정책 이슈로 자리 잡고 있다고 전해지면서 오늘 켐트로스를 비롯한 탄소 포집 관련주들이 강세로 마감한 바 있습니다. 켐트로스는 탄소 포집장치 기술을 보유 중이며 이산화탄소를 포집하여 에틸렌 카보네이트로 전환하는 기술을 개발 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플바이오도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피플바이오는 언론을 통해 전두측두엽 치매 혈액진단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로 마감한 바 있습니다. 피플바이오는 향후 추가적인 임상 검증을 거쳐서 상용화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해당 소식에 피플바이오는 장중 상한가를 터치하기도 했지만 상한가를 닿지 못한 채로 마감하면서 시간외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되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RF시스템즈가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오늘 유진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방산업종은 일 분기가 비수기에 해당하지만 연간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편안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분기 실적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럽의 무기 수요가 증가되면서 국내 방산기업들의 낙수 효과가 기대되며 중동과 아태 시장에 새로운 기회가 보이는 점도 긍정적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분석 속 RF시스템즈를 비롯한 방산기업들이 상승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우양 에이치씨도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최근 한덕수 권한대행 국무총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통해 방산과 조선, 알래스카 프로젝트 등에 대해 논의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산업부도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알래스카 프로젝트와 조선 협력을 테이블에 올려놓고 협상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소식들 속에서 액화 천연가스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다만 장마감 후에 전해진 기사에 따르면 한국가스공사의 재무구조가 알래스카 프로젝트의 사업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워 보인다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기사 때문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한텍과 동양철관을 비롯한 알래스카 프로젝트 및 액화 천연가스 관련주들이 시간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우양 에이치씨는 최근 상장한 산업용 설비 기업으로 액화 천연가스 등의 플랜트 설비 사업을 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시간외 하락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텍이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한텍은 오늘 액화 천연가스 관련주로 부각되며 상한가로 마감한 바 있는데요. 장마감 후 특별한 악재 없이 상한가가 풀리면서 시간외 매도세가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어서 동양철관이 거래대금 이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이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동양철관은 최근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장마감 후 추가 상장 공시가 올라오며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전환사채 전환으로 인해 백이만 주가 사월 십오일에 상장될 예정인데요. 발행가액은 칠백삼십일 원이며 동양철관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천사백육십칠 원입니다. 다음으로 크라우드웍스와 오리엔트 정공이 거래대금 삼 위와 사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각각 삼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씩 하락했습니다. 크라우드웍스는 에이아이 관련주이며 오리엔트 정공은 이재명 관련주인데요. 장마감 후 이재명 전 대표와 관련하여 특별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원익홀딩스가 거래대금 오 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어제 장마감 후 삼성전자가 자회사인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단독 기사가 전해진 바 있습니다. 그 밖에도 산업부가 K 휴머노이드 연합 출범식을 개최했다고 전해지면서 로봇 분야에 대한 투자 기대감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원익홀딩스를 비롯한 로봇 기업들이 상승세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 파이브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